네, 안녕하세요. 차트 분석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mrhab-t 지표에 포함되어 있는 HA-Low 지표와 ha-high 지표를 가지고 실제 거래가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HA-Low 지표와 ha-high 지표는 heikin ashi candle과 알에스아이의 조합으로 해서 실제 거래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지표입니다. 따라서 HA-Low 지표와 ha-high 지표에서 지지를 받는지 저항을 받는지에 따라서 실제 거래가 가능하겠습니다. 이를 위해서는 HA-Low 지표와 ha-high 지표에서 지지를 받는지 저항을 받는지를 알아야 됩니다. 지지를 받는지 저항을 받는지 알기 위해서는 최소 하루에서 이틀 정도의 흐름을 관찰함으로써 지지를 받는지 저항을 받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HA-Low 지표에서 지지를 받는다는 얘기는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. 그 이유는 알에스아이 삼십을 기준으로 해서 생성이 되기 때문입니다. HA-Low 지표에서 지지를 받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요. HA-Low 지표에서 저항을 받게 되면 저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큽니다. HA-Low 지표는 그렇기 때문에 저점을 표시하는 지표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HA-High 지표 같은 경우는 알에스아이 칠십과 조합을 이룹니다. 따라서 HA-High 지표 이상에서 가격을 유지한다는 얘기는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HA-High 지표를 터치했을 때 분할 매도를 해 나가야 되겠습니다. 예, 그렇지 않고 HA-High 지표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하게 되면 그 상승세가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분할 매도하는 지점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MS-signal 지표와 조합을 이루게 되면 하나의 추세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HA-Low 지표가 바닥을 형성했다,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게 되면 상승세로 전환하기 위한, 그러니까 추세를 전환하기 위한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MS 시그널선 위로 올라가게 되면 그 상승세로 전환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HA high 지표 이상으로 상승하게 되면 상승세를 이어간다. 상승을 이제 시작했다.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졌다. 그러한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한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HA high 지표 위에서 가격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겠습니다. 유지를 하지 못하게 되면 하락하는 모습이 보이게 되겠습니다.
따라서 HA-Low 지표가 ha-high 지표보다 긴 수평선을 이루게 되면 상승세를 계속 지속하고 있다는 얘기고요. 그렇지 않고 HA high선이 HA low선보다 길게 돼 있으면 하락세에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HA-Low 지표와 HA-High 지표로만 가지고선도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알 수가 있고요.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거래를 하기 위한 분석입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, 그리고 앞으로도 말씀드릴 내용은 전부 다 거래가 가능한 지지와 저항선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지점에서 지지를 받는지 저항을 받는지를 눈에 익숙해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따라서 heikin ashi candle이 어떠한 수식으로 이루어졌는지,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어떠한 수식으로 이루어졌는지, 그러한 것들을 알기보다 현재 차트의 흐름, 그 다음에 지표들이 보여주고 있는 이런 흐름이 어떠한 방향으로 흐름이 나오고 있고, 그리고 거기에서 어떻게 지지와 저항을 받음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다른 사람이 만든 지표를 가지고 자신의 걸로 소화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계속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작도되어가는 모습에서 장단점을 내가 알게 된다면 그 지표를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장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